세무사 동차 합격 원하시면 이 정도는 해주셔야 합니다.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. 만약에 본인이 동차 합격을 원하신다. 그리고 너무 위험한 전략은 싫고 계획대로 안 되어도 1차 합격은 안전하게 하고 싶다. 그러시면 12월 말까지 지금 설명하는 수준까지는 꼭 해주셔야 해요. 강의와 회독 두 가지 측면에서 설명드릴게요. 강의는 12월 말까지 입문 기본, 2차 선행학습 이렇게 들어주시는데요. 입문 강의 중에 회계 원리랑 재정학 입문은 꼭 들으셔야 해요. 강사에 따라서 재정학 입문은 강의명이 다를 수도 있어요. 그리고 기본 이론 강의는 당연히 전부 다 들어주셔야 합니다. 그런데 이때 문제가 되는 게 무료 특강이에요. 재무회계랑 세법 중에 책에는 있는데 무료 특강으로 올라오는 게 있어요. 강사마다 다른데 보통 법인세 회계, 재무회계 기타 주제, 양도소득세, 퇴직소득세, 합병분할 이 정도는 꼭 확인해주세요. 그리고 국세기본법 기본 강의도 12월 말 전까지 들어주셔야 합니다. 2차 선행학습도 하셔야 하는데요. 2차 선행학습은 동차생용 세무회계, 동차생용 재무회계 두 가지를 12월 말 전까지 듣는 걸 권장합니다. 강의만 듣는다고 저절로 동차 합격이 되는 건 절대 아닐 거예요. 그러면 회독은 어느 정도 하시느냐? 지금 이미지에 나오는 정도는 해주셔야 합니다. 잠시 일시정지하시고 캡처해서 보세요. 이렇게 하시고 12월 말 이후부터는 1차 위주로 공부하시면 됩니다.